안녕하세요. 케이비투자증권 스타캠프에서 이번에 기업 분석과 테마에 대한 분석 또 주가와 실적의 연관성을 맡게 된 안병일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시다 보면 테마주에 상당한 관심이 많은 경우들이 많고요. 또 내지는 주가가 실적만 가지고 가냐에 대한 의문점을 가지고 계신 분들 역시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떤 기업을 분석할 때 여러분들이 피이알 내지는 피비알, 뭐 알오이나 이 배당과 같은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고 또 그 부분을 주식에 적용을 해 보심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소득이 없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께서 항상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무엇을 투자할 때 내지는 어떠한 문제점을 해결할 때 특정한 공식을 찾으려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 이 주식이라는 것은 과학이 아니고 예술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주식은 공식화를 돼서, 어, 해서 접근을 하기보다는 각 기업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과 전체적인 연관성을 찾아내는 이런 스토리 접근을 할 때 비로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렇다면 어떤 부분을 봐야지 될까요? 바로 기업 분석을 통해서 성공 투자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두셔야지 됩니다. 그렇다면 기업 분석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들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 기업 분석에 대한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결국 기업의 주가는 실적을 먹고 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삼성전자의 주가가 백오십만 원을 돌파를 했을 때가 있고 저는 뭐 먼 미래에 더 큰 상승을 보일 수도 있다라고 보는데요. 그것은 삼성전자의 주가가 많이 올라갔던 것은 스마트폰에 대한 전 세계에 대한 판매량 일 위를 가지고 있고 또 반도체 업황에 대한 회복 가능성, 여러 가지 어떤 기타의 세계 일 위를 하고 있다는 이유가 주가를 올리고 있는 것이지 결코 단기적인 수급이라든가 다른 문제로 주가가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기업의 주가는 실적과 굉장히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첫 번째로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다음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테마주들을 어떻게 접근할지에 대한 기회 엿보기입니다. 물론 테마주를 주요한 수익을 내기 위한 방법으로 접근을 하기보다는 어떠한 테마군들이 시장에 있고 주요한 테마는 뭐가 있고 테마라는 것은 뉴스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이 뉴스들을 어떻게 조합을 해서 합쳐서 수익을 낼 것인지에 대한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미래 실적에 대한 확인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주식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현재 실적을 먹고 살기보다는 미래에 대한 실적을 먹고 살고 그런 것들을 분석을 할 때 결국 투자 지표, 피이알과 피비알, 알오이, 배당 수익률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들을 체크를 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저와 함께 지금부터 각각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기업 분석 및 테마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 분석과 테마 분석. 어, 실적과 주가의 연관성을 첫 번째 알아볼 것이고요. 왜? 기업에 대한 분석을 해야지 되기 때문에. 이 두 번째로 테마별 분류 및 뉴스 분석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 것입니다. 이 테마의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뉴스에 대한 소식에 상당히 민감하게 이 반응을 하기 때문에 뉴스에 따라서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스라든가 이런 분석을 하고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조차도 마찬가지 이러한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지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또한 어떤 그 기업에 대한 분석을 할 때 미래에 대한 실적, 또 투자 지표에 대한 분석도 아울러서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각각 지금부터 내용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적과 주가의 연관성에 대해서 과연 주가 상승력의 원동력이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어떤 추세, 수급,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 자, 그렇다면 이걸 한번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 왜 도대체 이 종목을 매수를 할까? 궁극적인 물음이 굉장히 필요하게 되는 거죠. 자, 이에 대한 궁극적인 물음을 가졌을 때 결국은 아, 주가라는 게 결국 이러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올라갈 수 있구나. 이 부분을 알게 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렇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 역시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올릴 수가 있게 되는데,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을 머릿속에 잘 기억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 좌측 상단에 있는 첫 번째는요, 매출액에 대한 부분들을 어, 보여주는, 뭐 이제 이피에스라고 보통 하는데 주당순이익인데, 뭐 두 번째가 이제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기타의 내용은 이제 분기, 연간 이렇게 나타나는 거고요. 뭐 전체적인 투자 지표를 보는데 이 회사의 주가 흐름을 보면 참 재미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바로 월봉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통 여러분들께서는 일봉을 자꾸 보는데 일봉 같은 경우는 어떤 회사에 대한 변화를 전체적으로 나타내 주지를 못하고 있죠. 하지만 월봉의 경우에는 그 회사에 대한 변화를 그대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월봉이 중요한 이유는 전체적인 변화에 대한 내용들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월봉의 주가 흐름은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 보는 종목은요, 주가가 만 오천육백오십 원에서 자그마치 오십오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서른다섯 배의 상승. 수익률로 본다면 삼천오백 퍼센트의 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물론 이 기간 동안은 뭐 한 오 년, 육 년 정도가 되기 때문에 오 년, 육 년 동안 이 종목을 투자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앞서 보여드렸던 이 지금 월봉 이전에 보여드렸던 많은 차트 있었죠. 뭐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이익이라고, 당기순이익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실적이 충분하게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결국 주가도 그에 걸맞게 서른다섯 배의 상승이 나온다는 겁니다. 맞죠? 만일 이 기업을 오 년, 육 년 동안 투자해서 일억 원을 투자했다면 삼십오억 원이라는 엄청난 돈이 되고, 이것은 뭐 노후 보장이라든가 자기의 인생 설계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인생 설계에 있어서 결코 나는 가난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없겠죠. 부자가 되는 거예요. 즉 주가라는 것은 전체적인 기업의 실적이 꾸준하게 나온다면 주가는 그에 걸맞는 무서운 상승을 보이기 시작한다. 이 점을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실적과 주가의 연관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위에는 일봉 추이가 있습니다. 이천육 년도부터 해서 현재까지의 주가 추이를, 삼성전자의 주가 추이를 놓은 것이고요. 자, 밑에 하단에 있는 것은 이천육 년도부터 해서 이천십삼 년도까지 삼성전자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위에 있는 주가 차트와 밑에 있는 삼성전자의 흐름에 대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전체적인 흐름이 굉장히 유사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천육 년도부터 이천팔 년도 횡보했죠? 밑에 있죠? 자, 경기 과열, 뭐 과잉 투자 국면으로 인해서 이천팔 년도까지 좋지가 않았습니다. 또 미국발 금융위기에 의해서 글로벌 경기 악화가 나타나면서 영업이익, 즉 이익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익률이 급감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천육 년도부터 해서 이천구 년도까지는 주가가 좋지 않았던 흐름을 여러분들이 직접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천팔 년도에 서브프라임 터지고 리먼 브라더스가, 어, 은행이 파산을 하면서 피크를 친 이후에 이천구 년부터 반등을 하는데, 자, 전 사업 부문에 대한 기대 이하 실적을 보이고 뭐 했던 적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디램에 대한 업황 개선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뭐 키몬다 파산 후에 기대율도 높아지고 앞선 뭐 디램 업황에 대한 개선 나타나고 하면서 이천구 년도부터 해서 주가가 정확하게 반등을 보이기 시작을 하죠. 자, 이러한 것들은 전체적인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좋아지면서 나타나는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랬다가 이천십일 년도에 잠깐 사업 부문의 기대 이하 실적 나타나고 하드웨어 업체로서의 한계론이 대두가 됩니다. 왜? 반도체가 계속 치킨 게임을 하면서 좋아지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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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겠지 하는데 반도체에 대한 업황의 개선들이 별로 나타나지를 못하다 보니까 계속 문제가 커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별로 주가가 올라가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었는데, 자, 그랬다가 갤럭시 투가 출시가 됩니다. 갤럭시 투가 딱 출시가 되면서 어, 삼성전자 스마트폰 잘 만드네. 그러면서 이천십일 년도 중반 때부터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자, 그랬다가 이천십이 년도에 유럽발 금융위기에 따른 실적 우려가 나옵니다. 잠깐 조정받았었죠. 자, 그 당시에 피그지 국가, 포르투갈, 이탈리아, 아일랜드, 그리스, 스페인이 도미노로 무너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 조정받고 했었습니다. 그랬다가 갤럭시 에스 쓰리가 나옵니다. <laughs> 굉장히 좋죠. 이천십이 년도에 주가가 또 올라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갤럭시 포 발표까지. 결국 주가라는 거는요, 이렇듯 기업의 생로병사가 담겨 있는 거예요. 기업의 생로병사가 담겨 있고요. 흥망성쇠가 담겨 있는 게 기업의 주가이기 때문에 주식이라는 거는요, 그 기업의 실적과 같이 움직인다라는 연관성을 충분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삼성전자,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만 봐도 마찬가지라는 거고요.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아닌 기업들의 주가는 어떨 것이냐 찾아보도록 하죠. 제가 예전에 삼천 원대 굉장히 관심을 가졌던 휴비츠라는 기업이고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다섯 배, 여섯 배 이상 올라갔죠. 자, 이 기업의 현재 하는 사업은 좌측 상단에 보시는 현미경 같이 생겼죠? 검안기라고 합니다. 검안기. 눈 검사 기계예요. 안경점이나 안과에 들어가 있는 눈 검사 기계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우측에 보시는 화면은 뭐냐면 중국에서의 판매량이나 이런 부분들을 나타내는 거예요.
제가 가끔 농담으로 그럽니다. 먹고 살기 좋아지면 눈이 나빠진다. 중국의 소득 수준이 높아져요? 눈이 나빠져요. 왜 눈이 나빠지냐? 먹고 살만하면 아이들을 열심히 공부를 시키다 보니까 안경을 쓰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강연을 하고 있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안경을 쓰고 있는 친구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요즘에는요, 많은 아이들이 안경을 많이 써요. 왜 그렇게 되냐? 컴퓨터의 영향도 있지만 계속 책을 많이 보다 보니까 눈이 나빠집니다. 마찬가지예요. 중국 아이들, 굉장히 많은 아이들의 눈이 나빠진다. 소득 수준이 높아지니까. 따라서 중국에서의 이런 안경이라든가 안과에 대한 수요는 많아지고, 당연히 안경을 맞추거나 안과에 가면 눈을 검사를 하게 되기 때문에 눈 검사하는 검안기계의 경우에 매출이 증가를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결국 실적이 좋아지니까 상해 수비치의 실적 전망이 굉장히 좋아지고요. 중국 안경 광 의료기기 수입 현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크게 증가하는 거 옆에 보셨죠? 위에서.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주가는 굉장히 올라간다는 거예요. 바로 왼쪽에 보시는 거는 상해 슈비츠의 실적 전망이에요. 상해 중국이죠? 우측에 보시는 건 중국 안, 안광, 즉 눈 광학 의료기기에 대한 수입 현황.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가를 크게 올리는 작용을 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또 다음으로 반대의 경우도 있죠. 실적과 주가의 연관성. 한전기술, 한동안 원전 부품에 대한 비리 관련된 내용이 나왔었습니다. 참 뼈아픈 이야기죠. 이러한 관계도를 가지고 있고 실적은 굉장히 좋아짐에도 불구하고 우측에서 보시죠. 매출은 좋아집니다. 근데 단기적인 원전 비리에 대한 부품이 있었습니다. 실적은 좋아짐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급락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원전 비리에 대한 부품에 대한 여러 가지 이해도가 있지만 결국 원자력 발전은 계속적인 성장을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급락할 때는 오히려 매수 포인트도 될 수 있다. 주가는 이러한 단기적인 악재라든가 호재에 분명히 반응을 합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기업의 실적에 따라서 그대로 움직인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볼 필요가 있다는 거. 이 점을 반드시 기억을 해 두셔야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때 밑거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을 알지 못하고 주가에 접근을 하시게 되면 주식에 접근을 할 때는 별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지만 오히려 단기적인 악재를 여러분들의 기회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이런 역량을 키우실 때 여러분들의 수익은 지금보다는 더욱 배가가 될 수 있다는 점, 이걸 하나 기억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테마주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테마주를 투자를 하고 계신데요. 어, 중요한 것은 보통 주식 투자를 했다가 손실이 많아서 테마주를 접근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주식 투자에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작전주처럼 급등락하는 종목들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두 번째, 계속 누적 적자를 내고 있고 자본을 잠식하고 있는 기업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또한 여러분들께서 주식담보대출, 돈을 빌려서 투자를 한다? 아주 확실한 기업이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조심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테마주, 테마주는 여러분들께서 일정 부분의 비중, 예를 들어서 일억 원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 중에서 포트폴리오의 비중에서 한 십 퍼센트, 한 천만 원 정도가 되겠죠. 투자 금액에서 그 정도를 투자를 해서 조금의 수익을 올리겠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주 수입을 올리기 위해서 테마주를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마라는 것은 적지 않은 수익을 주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잘 읽기 위해서 몇 가지 내용들을 알아두시면 되는데요. 이 테마주라는 것이 무엇이냐? 주식시장의 새로운 사건이나 현, 어떤 현상이 발생했을 때 이를 따라서 움직이는 종목군입니다. 어, 뭐 어떤 그 아시아나항공이 일부 추락을 했던 사건들이 있었죠. 이거는 역테마예요. 주가가 단기 급락을 합니다. 뉴스에 민감하죠. 또 내지는 개성공단을 재개시킨다. 남북 경협주가 주가가 올라갑니다. 북한에서 핵실험을 한다. 방위산업 종목, 즉 방산주가 주가가 급등을 하죠. 이러한 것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테마주에 대한 속성을 알아두셔야지 되고 어떠한 테마주들이 있는지를 봐야지 된다는 거죠. 테마주들의 실적, 그 어떤 그 특징은요, 어, 실적이 있는 경우가 극히 드물다라는 특징들이 있고요. 또 기대감만으로 움직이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분명히 조심할 필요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뉴스 분석을 민감하게 하시고 또한 뉴스를 분석할 때도 눈치껏 바로바로 그거를 캐치를 하실 줄 아셔야지 되는 게 테마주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테마주의 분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첫 번째, 방위산업주. 실체가 거의 없고요. 단기 뉴스에 크게 주가 변동이 크게 나타나는데 스페코 같은 경우 해군 함정용 장비 공급을 합니다. 항상 방위산업 종목 중에서 스페코는 대장주의 역할을 특이하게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빅텍, 방산 관련 전자전 시스템. 요즘에는 뭐 탱크라든가 미사일, 총으로만 쏘는 게 아니고 전자전을 합니다. 어떤 전자장비를 파괴시키면 레이더 같은 경우도 전형적인 전자장비죠. 이런 것들이 파괴가 되게 되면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이 오다 보니까 전자전을 해요. 빅텍은 이거 관련주입니다. 휴니드, 전술 통신사업 및 시스템을 만듭니다. 전쟁이라는 건 뭐예요? 지휘소에서 명령을 내려야지 됩니다. 즉 통신이에요. 통신. 굉장히 중요합니다. 퍼스텍, 항공우주 유도무기, 지상무기. 요즘에 무기는 굉장히 발달을 했기 때문에요. 어떤 특정한 가장 중요한 시설물만 파괴를 시켜버리죠. 그게 유도무기입니다. 지상무기. 퍼스텍. 위다스. 비행조전 패널을 국산화에 개발을 했습니다. 비행. 공중전이 될 수 있겠죠. 스페코, 빅텍, 휴니드, 퍼스텍, 위다스. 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종목들을 말씀을 드린 건데 이런 종목들은 굉장히 뉴스에 크게 그리고 주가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 종목들 중에 분명한 종목군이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북한이 무언가를 하려고 한다라고 하거나 어떤, 어, 어떤 또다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예, 뭐 천안함 사태라든가 연평도 해전과 같이 이런 부분들이 나오게 되면 주가가 급등을 하는데 막상 터지고 나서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주가가 급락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초기에는 좀 편입을 할 수가 있겠지만 그 외에는 정리를 하셔야 되는 종목. 어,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방위산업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방위사, 방산주 같은 경우는 항상 전쟁설이 있어야지 올라가고요. 이거는 대한민국의 크나큰 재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좋아하진 않습니다. 이거 참고적으로만 알고 계시길 바라겠고요. 두 번째, 바이오 종목들이 있죠. 뭐 대형 바이오사들을 제외하고는 적자 투성이 기업들이 다수이기 때문에 특히나 뭐 줄기세포를 한다, 뭘 한다, 디엔에이를 한다, 그 중에 커지는 기업은 존재하겠죠. 다만 크냐 안 크냐의 문제가 아니고 대부분이 적자 투성이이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백 개 기업에 투자하면 한두 개나 살아남을까? 나머지는 대부분 힘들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를 권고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한다라고 하죠. 따라서 당연히 바이오 종목들도 알아두실 필요는 있어요. 파미셀, 줄기세포, 심근경색 치료제를 만드는 기업이 파미셀입니다. 메디포스트, 제대혈, 연골치료제, 카티스템이라는 걸 하고 있죠. 차바이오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실적이 있죠. 노인성 황반변성 치료제를 만들고 있는데 이 차바이오앤의 경우에는 차병원과 관련이 되어 있고 좀 실적이 그래도 있는 기업 중에 대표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언급드리는 기업들, 메디포스트도 마찬가지, 코오롱생명과학도 마찬가지 흑자를 보이고 있는 기업들 중에 하나예요. 네. 코오롱생명과학 역시 마찬가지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티슈진 C라는 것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바이오 시밀러 사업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바이오 기업들이 있는데요. 실체가 있는 기업들은 굉장히 드물고 그 중에서 굳이 말씀을 드린다면 코오롱생명과학 정도가 그래도 원료 의약품 쪽도 일본에 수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기업. 나머지 기업들은 대다수가 중소기업들은 특히나 최근 들어서 몇 개 기업들이 상장 폐지까지도 되는 기업들이 많기 자주 나오기 때문에 조심하실 필요가 있는 게 바로 바이오 테마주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 원자력 발전이 있죠. 이 원자적 붐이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 가치가 주가에 반영되었기 때문에 원자력 테마주들은 이젠 테마로서에는 어떤 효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관련주는 실적 접근을 하시고요. 테마주의 접근은 안 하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래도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한국전력은 원자력 발전 사업 건설을 하고 있고요. 한전기술의 경우에는 한국전력에서 발주한 것 수주를 하고 있습니다. 한전 케이피에스의 경우에는요, 한국전력의 발전 설비 정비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 비에이치아이는 발전, 제철, 화공용 산업 설비를 하고 있고요. 티에스엠텍의 경우에는 콘덴서와 열교환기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각각 기업들이 있는데요. 한국전력, 한전기술, 한전 케이피에스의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의 실적 접근을 하시면서 접근하는 거는 오케이. 그 외적인 테마주로서의 접근은 별로 안 좋고요. 원자력 발전 테마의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테마로서의 접근보다는 원자력 산업 자체는 꾸준하게 성장을 하는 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고 실적 접근을 하실 필요는 있는 산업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또 중국 내수 시장에 대한 다음 테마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충분한 실체를 가지고 있고 중국 도시화에 대한 수혜가 예상이 되는 업종들이 많아서 어, 중국 내수 시장 관련된 테마 종목들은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요. 사실 테마이긴 하지만 굉장히 실적도 우량하고 큰 기업들이 다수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시기에는 사실은 좋은 기업들이 많아요. 롯데쇼핑, 중국 현지 법인을 인수를 통해서 계속 커져나가고 있죠. 아모레퍼시픽, 백화점이나 전문점 화장품 산업을 합니다. 아모레퍼시픽은 국내 일 위의 화장품 기업이죠. 자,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먹고 살기 좋아지면 아이들 눈이 나빠진다. 왜? 공부를 많이 시켜서. 먹고 살기 좋아지면 쇼핑 많이 합니다. 화장품 좋은 거 바르죠. 먹는 것 많이 먹게 됩니다. 요즘 한국의 과자 굉장히 다양하죠. 몇천 가지, 몇만 가지가 있나 봐요. 저도 아이를 데리고 쇼핑을 하러 가서 과자를 보면 이름도 모르는 과자가 수도 없이 쏟아집니다. 왜? 그만큼 먹고 살기가 좋아지니까 군것질도 많이 하는 거죠. 씨제이 오쇼핑 역시 홈쇼핑 종목입니다. 중국 동방 씨제이의 꾸준한, 꾸준한 성장이 나타나죠. 우리나라의 홈쇼핑이 들어온 게 그렇게 머지 않았습니다. 시, 삼구 쇼핑이 들어왔던 거죠. 처음에. 그게 씨제이 오쇼핑이죠. 지금의. 홈쇼핑이 들어가서 쇼핑을 많이 하게 됩니다. 쇼핑을 점점 점점 하다가 이제는 홈쇼핑까지 하게 되는 거고요. 베이직하우스 옷이, 옷이죠. 소득 수준이 높아지면 의류에 대한 수요가 높아집니다. 이러한 기업들, 중국 향후에 도시화가 되었을 때 굉장히 좋은 기업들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테마별 분류 및 뉴스 분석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면요. 자, 사용자 인식들이 있죠. 기타 관심 테마에 대한 정리를 해본 거예요. 생체 인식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안이 화두죠. 예, 지문부터 해서 홍채, 눈, 인식, 뭐 문자 인식 이런 것들이 인식이 많아집니다. 슈프리마, 지문 인식에도 최강자죠. 디오텍, 문자 인식, 오씨알이라고 하는데 최강자입니다. 크루셜텍, 지문 인식 역시 마찬가지. 스마트폰에. 스마트폰 결제들이 많아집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스마트폰 잊어버리면 큰일 나요. 큰일 나죠. 본인인지 확인해야지 됩니다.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요. 또 스마트폰이 많이 퍼지니까 이제는 때와 장소를 구분 없이 공부를 합니다. 대교, 청담러닝, 디지털 대성과 같이 스마트폰으로 교육할 수 있는 기업들. 스마트 기기가 많아지니까 시스템 반도체가 커지죠. 어보브 반도체, 리노공업들.
리노공업과 같은 기업들. Flexible. 향후에 휘는 디스플레이가 나온다고 하죠. 아몰레드, 오엘이디, 덕산하이메탈, 에스엔유, 에이피시스템, 나노신소재, 제일모직 이런 기업들. 엘이디 조명들 많아지죠. 저전력 요구가 많아집니다. 서울반도체, 금호전기, 삼성전기, 알에프테크와 같은 기업들. 간단히 정리를 해봤으니까 기타 테마주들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테마의 접근은요, 초단기적인 관점에서만 접근을 하세요. 길어야 며칠 정도. 그리고 정부 정책을 수시로 파악을 하세요. 정부에서 뭘 한다 하면 그쪽에 테마가 많이 일어납니다. 남북경협이나 방산주는 예외죠. 네, 그건 북한과 밀접하지만 대체적으로 정부 정책에 따라서 밀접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특정한 뉴스를 수집 분석. 말씀드렸지만 방산이나 이런 기업들, 남북경협이 대표적일 겁니다. 또 실적은 별로 없기 때문에 기대감으로 접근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테마에 대한 접근 방법이고요. 테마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도 있죠. 중장기적 투자자는 대부분 위험하니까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기대는 크지만 실적이 없기 때문에 위험할 수가 있어요. 투자가 아닙니다. 테마는. 투기적인 요소가 크기 때문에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일부의 비용만 가지고 비중만 가지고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너무 크게 투자는 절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손실을 테마주로 만회하려는 경향이 굉장히 큽니다. 가장 제가 보기에는 위험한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신의 투자 손실을 테마주로 만회를 한다는 건요, 자칫했다가는 굉장히 커다란 손실을 더 크게 보-, 만들고 복구할 수 있는 기회마저도 영영 떠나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테마는 수익을 꾸준히 내는 사람들이 일부의 비중을 가지고 하는 것이지, 손실을 많이 본 투자자가 손실을 만회하려고 하는 투자는 절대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위험성에 대한 부분들을 가장 먼저 가장 크게 알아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테마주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정리 내용까지도 아울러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잘 넣어두신다면 좋은 수익을 올리실 수 있을 거라고 보겠습니다.